이거는 이제 그 석회동굴 그런 데서 주로 보여지는 거로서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석순이라고 되어 있는데 물이 떨어져서 위로 차차차 올라오면서 이렇게 자라나는 걸 석순이라고 하고, 이 옆에 보면 천장에서 내려오는 거를 종유석, 또 석순이 올라가면서 자라고 위에서 내려오면서 자라다가 이게 합쳐서 만나면 석주라고 합니다. 석주. 석주는 말 그대로 기둥주자를 써서 이렇게 아래에서 만나는 그런 기둥이다 이런 뜻이고요. 참고로 석순이 자라는 거는 1cm에 보통 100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세월이 걸리겠죠. 예, 여기는 정말 아름답고 크고, 예, 엄청난 이제 밤하늘의 은하수 같은 자수정이 있습니다. 예, 영어 이름으로는 amethyst. 이제 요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메시스트, 알코올이란 뜻과 부정적인 뜻의 A가 합쳐져서 amethyst인데요. 우리가 원자를 영어로 아톰이라고 그러죠. 아톰. 그것도 톰, 나누는, 아는 부정적인 거니까 나눠지지 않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누다, 나누다, 나누다 최종적으로 나누어지지 않는 그런 물질을 원자라고 하는데 그걸 그래서 아톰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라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 아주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포도주의 신인 디오니소스가 어떤 아리따운 아가씨하고 이제 어떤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결국 디오니소스 그 포도주의 신이 그 괴롭힌 거를 너무 후회해서 백수정, 하얀 수정 앞에 와서 너무 눈물을 흘렸다고 해요. 어쨌든 포도주의 신인 디오니소스가 눈물을 흘려서 이게 포도주 색깔로 이렇게 바뀌었다는 그리스 로마의 신화 얘기가 있습니다. 하나 더 얘기하면은 다이아몬드가 옛날에는 아다마스, 그것도 A가 붙죠. 그러니까 깨지지 않는, 분리할 수 없는 그렇게 단단한 돌이란 뜻이 있었는데, 현대에 와서 기술이 발전하고 해서 어쨌든 다이아몬드도 깨트리고 가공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요즘은 그 A자를 띄워버리고 아다마스에서 그냥 다마스 다이아몬드 이런 용어로, 다이아몬드 용어로 정착을 했다고 합니다. 예, 제가 볼 때는 국내에서 다녀본 중에 가장 아름답고 큰 자수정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아라고나이트인데요. 탄산칼슘 성분이네요. 예, 아까 저쪽에서도 봤지만은 그런 석고 또 뭐 계란 껍데기 이런 게 탄산칼슘인데, 이 선석이라고 이름은 되어 있습니다. 선석의 선자는 이렇게 딱 봤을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를까요? 예, 이 선은 이 쌀에게 눈, 흰 눈이 날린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딱 보면은 아주 백색으로 이렇게 퍼지는 그런 결정들이 참 아름답고 이쁘죠. 예, 참 특별한 광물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아까 저쪽에서 설명한 웅황, orpiment, 이 불꽃처럼 빛나는 그런 뜻이 있는데 비소 성분을 아주 강하게 포함된 광물이 되겠습니다. 이 자체도 황금빛으로 빛나는 게 참 아름답습니다. 우석헌 박물관은 제가 다녀본 박물관 중에서 정말 정말 아름답고 귀중하고 귀한 그런 것들을 모은 정말 최고의 박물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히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 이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공작성을 보시면 아까 설명한 거와 같이 이 구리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원석은 이렇게 정말 정말 세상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아주 귀한 이런 모양, 색깔 이렇게 아름답게 형성이 됐는데, 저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문양이 있습니다. 그거를 잘 가공을 하면은 보석으로 아주 좋은 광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공작석을 잘 가공을 하고 연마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목걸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목걸이는 저쪽 보시다시피 문양이 같죠? 요게 이제 저 문양을 잘 이렇게 연마를 하면은 황소의 눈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나 봐요. 어떤 분은 일명, 그러니까 불스아이라고 해서 황소의 눈이라는 이명도 있습니다. 하여간 문양이 굉장히 아름답고, 녹색 안료를 또 뽑아내는 그런 구리광석이 되겠습니다. 이 방해석은 저 옆에서도 봤지만은 이제 성분은 같습니다. 다만 이거는 굉장히 투명하게 이렇게 아름답게 결정이 되어 있네요. 근데 이제 우리가 참고로 보아둘 만한 게, 얼음이 언 것을 봤을 때 우리가 하얀 얼음이 있고 아주 투명한 얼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차이가 뭐냐 하면, 하얀 얼음은 그 얼음이 얼 때 당시에 공기방울이 많이 포함된 얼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폭포수 밑에 얼음은 대부분이 아주 하얗게 이렇게 얼고, 반대로 이제 그 호수에, 잔잔한 호수에 얼음이 얼면은 아주 투명하죠. 유리같이. 그런 거는 공기가 거의 섞이지 않은 잔잔한 상태에서 얼음이 얼면은 그렇게 투명하게 됩니다. 같은 얼음 성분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하얀 것도 있고 아주 투명한 것도 있고, 그렇게 다양하게 결정이 됩니다. 천하장석은 아마조나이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하늘 색깔, 특히 저렇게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대부분이 알루미늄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쇠로 모든 걸 만들 당시 알루미늄이 굉장히 가볍고 강도가 세서 사실은 비행기나 이런 데도 사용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티타늄이 나오면서부터는 티타늄으로 많이 교체가 됩니다. 알루미늄보다는 티타늄이 훨씬 강도도 세고 아까 설명한 바와 같죠. 여기도 방해석이 있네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노란 갈색을 띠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방해석은 깨질 때 사각형이나 이렇게 각진 형태로 이렇게 분해가 되고 깨지기 때문에 방해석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저렇게 누렇게 빛나는 거는 그 결정이 될 당시에 황토물이 좀 포함된다든지 다소 불순물이 포함이 되면 저렇게 노란색으로도 빛나고 연한 갈색으로도 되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아연이 포함된 광물이네요. 여담이지만은 유럽의 카사노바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 본 이름이 자코모 카사노바인데, 요즘 침대나 이런 그 의자에 자코모라는 그 상품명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거기서 이렇게 유래됐거나 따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카사노바가 굴을 그렇게 많이 들었다고 해요. 매일. 근데 굴에는 아연 성분이 많이 있고 아연은 남자의 남성성을 나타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카사노바는 아연이 많이 들어간 그런 굴을 즐겨 먹었다고 하네요. 여기서 보면 요 약간 분홍색의 돌이 혹시 무슨 광석일까요? 이게? 예, 요거는 루비입니다. 루비. 이렇게 큰 루비 원석은 아마도 처음 보셨을 겁니다. 대부분의 보석이 우리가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반짝거리고 빛나게 산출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반 평범한 돌, 발밑에 채이는 돌같이 추출이 되는데 그거를 갈고 닦고 연마할 때 비로소 반짝이는 보석이 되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게 루비 원석입니다. 여기도 방해석 종류가 다양하게 있는데 결정 모양이 참 아름답네요. 자리를 옮겨 보겠습니다. 여기 회중석을 보시겠습니다. 회중석은 텅스텐의 주요 원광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텅스텐은 텅은 무겁다는 뜻이고 스텐은 돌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거운 돌이란 뜻입니다. 이 중석은 우리나라에서는 70년대 수출품에 굉장히 반 이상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텅스텐을 우리나라에서 생산해서 수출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다른 수출품이 마땅히 없었고 이 원석을 많이 수출을 했는데 이제 점차 현대 산업화되면서 밀려가지고 이제 수출이 중단됐었죠. 상동광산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게 이제 그때 당시에 많은 이 텅스텐을 중석을 생산하다가 폐광을 했었죠. 근데 이 텅스텐이 가장 중요한 거는 요즘같이 첨단 무기나 기기를 만드는 데 있어서 반드시 텅스텐이 들어간다고 해요. 특히 대포나 이런 무기를 만들 때 일반 무기보다 텅스텐을 넣어서 생산한 그런 무기들은 아주 정교함이 뛰어나다고 해요. 그래서 이 교전을 했을 때 전쟁의 승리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은 이 텅스텐을 많이 쓰는데, 대표적인 얘기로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전구의 그 필라멘트도 텅스텐으로 만들죠. 어쨌든 요즘 다시 우리나라 그 강원도에 상동광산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다시 외국인한테 팔려가지고 그게 이제 다시 광석을 캐내고 다시 운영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요즘은 엄청나게 중요한 그런 광물 자원이 됐는데 그게 외국에 팔려서 다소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아름다운 석영이 있네요. 참고로 이 석영은 이제 그 자수정이나 거의 비슷한 성분들인데, 이제 여기에 그 철 성분이라든지 망간 성분이 포함이 될 때 이제 자색으로 빛난다든지 아니면은 다소 붉은색이 된다든지 또는 연분홍색이 된다든지 이렇게 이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 석영 성분을 보면은 이제 산화규소인데 규소 성분이 있어요. 근데 규소 성분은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데는 요즘 컴퓨터, 실리콘, 그 실리콘을 식각을 한다든지 거기다 정보를 넣는다든지 이런 아주 고순도의 실리콘을 생산할 때 이 규소 성분이 쓰이는데, 거기도 대략 한 99.99999 이런 고순도의 실리콘을 생산해내는데 거기도 11 9까지 아주 첨단의 고순도의 그런 실리콘을 생산해 낸다고 하고요. 그게 엄청난 기술입니다. 또 뭐 두 번째 석영이 쓰이는 거는 이 원자의 움직임이 1초 동안 아주 굉장히 균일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일본의 그 세이코 시계를 옛날에 생산했던 그 회사에서 전자시계, 그러니까 전자시계를 초창기에 만들 때 이 석영이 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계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하면 옛날에는 시계가 스위스에서 거의 전 세계를 석권을 했죠, 시계가. 근데 일본에서 세이코로 전자시계를 생산함으로 해서 시계 산업이 스위스에서 많이 밀렸었습니다. 스위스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다시 이제 그 각성을 해서 본래의 그 시계 산업에 이제 그 전자시계를 합성을 해서 더 좋은 고유의 시계 산업 플러스 전자시계를 만들므로 해서 세계를 다시 석권하는 그런 위상을 회복을 했죠. 여기 휘안석이 있네요. 스티브나이트라고 되어 있는데 안티몬의 금속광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안티몬은 참고로 처음에 발견이 됐을 때 돼지한테 이렇게 먹여봤대요. 근데 돼지가 굉장히 살도 잘 찌고 건강해서 이거를 그때 당시에 이제 일반 사람한테 또 이렇게 투여한 그런 기록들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게 독성이 돼서 오히려 사람이 많이 병들고 죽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물론 투여를 금지했겠죠. 그런데 요즘은 화장품에 이렇게 검은색을 나타내는, 특히 눈가에 검은색을 나타내는 재료로 쓰입니다. 여기 검치호가 있네요. 스밀로돈. 또 학명에 보면 스밀로돈에서 스밀로가 검이란 뜻이 있대요. 근데 검은 한자로 칼검자를 씁니다. 그래서 칼 같은 이빨, 검치. 그래서 검치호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보시다시피 굉장히 검게 뼈가 돼 있죠, 두상이. 이게 검은 이유는 옛날에 죽었을 때 당시에 연못에 빠졌는데 연못이 요즘으로 말하면 콜타르, 석유나 원유가 있는데 이제 그런 연못에 빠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검게 돼 있었고 또 아주 보존이 우수하게 돼 있는 걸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빨이 참 특이한데 이 검치호는 이 각도로 보면은 먹이를 먹기가 어렵게 돼 있거나 이 각도상 다른 동물을 잡기가 어렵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학자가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사실은 이 턱뼈가 더 이거보다 훨씬 더 크게 벌어지고 그리고 주로 몸체에서 후미보다는 상체가 더 발달돼 있고 그래서 나무나 바위 위에 이렇게 올라앉았다가 먹이가 지나가면 뛰어내리면서 칼 같은 이빨을 목에다가 이제 찔러 넣어서 동물을 이제 자기 먹이를 잡았다. 뭐 이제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검게 돼 있는 그런 화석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코끼리 상아를 보겠습니다. 이 상아는 옛날에는 가장 많이 쓰였던 게 이제 이 조각품, 또 애장품, 또 뭐 현대적으로 본다면 이제 피아노에 있는 건반 또는 뭐 각종 이제 보석으로 쓰였는데, 이 동물들이 너무 많이 잡히니까 이제 미국에서 그 컬리넌 그 사람이 이 동물 보호 차원에서 이거에 대체할 만한 물품을 개발을 하면은 그런 사람한테는 $10,000를 주겠다 상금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크게는 50kg까지 나가는 그런 상아가 있었어요, 옛날에는. 그래서 이거를 들을 때 서너 명씩 막 어깨에 메고 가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너무 많이 코끼리를 이렇게 잡다 보니까 요즘은 상아 자체가 굉장히 작은 그런 코끼리로, 그것도 생존 전략으로서 작은 코끼리들이 이렇게 발견된다고 해요. 여기도 지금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일 수 있는 형석이 있습니다. 플로우라는 거는 이렇게 흐른다는 의미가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성분을 보면 이제 저기도 불소 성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불화가스도 생산해내는 그런 광물이 되겠고요. 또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불소 치약의 불소 성분, 테프론, 등등등 여러 가지 그런 거를 생산해내는 광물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운모돌이 있는데 굉장히 아름답게 결정이 되어 있네요. 귀한 광물인데, 지금도 사실은 이거는 이 우리 동네 뒷산에 가면은 아주 작지만은 요거와 유사한 형태의 그런 운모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어요. 이것이 주로 쓰이는 데는 이제 유리를 만드는데 그런데 많이 쓰이고, 요즘은 이제 금운모 또는 흑운모 이래가지고 건강식품이나 의약품 쪽으로도 쓰이는 걸로 보여집니다. 칼칸타이트는 아까 저쪽에서도 봤던 구리 성분의 황산구리, 황산동 이렇게 돼 있고요. 천청석은 스트론튬이 포함되어 있네요. 성분에 보면 황산 스트론튬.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불꽃놀이 할 때 저 성분을 넣으면은 아주 붉은색으로 빛나는 그런 불꽃놀이 할 때 넣는 그런 광물이 되겠습니다.